사이버 외교 사절단 반크가 일본의 욱일기가 전범기라는 사실을 세계에 알리기 위해 반욱일기 글로벌 캠페인에 착수했다는 소식입니다. 반크 측은 이번 캠페인은 사이버 외교 사절단 반크와 이재석 광고연구소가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에서 일본의 욱일기를 사용할 것을 강행함에 따라 공동으로 기획하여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캠페인의 목적은 욱일기가 일본의 전범기라는 인식을 확산시키고 도쿄올림픽에서 욱일기 사용을 금지하도록 하는 것에 있습니다. 반크가 발표한 반욱일기 캠페인 포스터 속에는 마치 쌍둥이처럼 히틀러와 아베가 나란히 전범기를 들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거기에 상호 대칭 구조의 콧수염까지 위트 있게 더해져 이 둘의 캐릭터와 두 전범기가 유사성에 대해 직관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단 카피 문구에는 욱일기와 나치기는 남의 나라를 침략하는 데 쓰인 전범기로서의 의미상으로 같지만 전범기를 대하는 독일과 일본의 태도는 서로 다르다는 문구가 영문으로 적혀 있습니다. 또한 도쿄올림픽 욱일기 사용금지 국제 청원 사이트 주소도 함께 표기되어 있습니다. 반크는 인터넷상으로 전세계 초중 고교 교육기관, 방송, 언론, 홀로코스트 박물관에 적극적으로 디지털 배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미주와 유럽인들에게 익숙한 히틀러, 하켄크로이츠, 천구백삼십육 년 나치 베를린 올림픽을 히틀러는 아베, 하켄크로이츠는 욱일기, 천구백삼십육 년 나치 베를린 올림픽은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으로 연상시킨다는 계획입니다. 이에 더해 호사카유지 세종대 교수는 최근 자신의 책에서 아베는 제이의 히틀러가 되려고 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을 일본의 백색 국가에서 제외한 아베 정부의 경제보복에 숨은 그림자를 히틀러라고 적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자는 독일은 세계와 유대인들 앞에 진정한 사죄와 반성을 표했는데 왜 같은 제이 차 세계대전의 전범국이자 침략국이었던 일본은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에 진정한 사과나 반성을 못하는가라는 질문에 독일은 세계대전에서 두 번 패해서 정신을 차렸다. 일본은 큰 전쟁에서 한 번밖에 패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것이다. 일본이 독일처럼 세계대전과 같은 큰 전쟁에서 두 번 패한다면 아마도 정신을 차려서 진정한 사과도 하고 반성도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게 사실이 된다면 소름이 돋을 만큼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이웃나라 일본이 다시 끔찍한 침략과 전쟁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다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일본인들의 정신적 구조를 좀 더 아는 그에겐 일본이 두 번 패전해야 정신을 차린다는 말은 농담이 아니라 진담일 수 있습니다.
그 징조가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 아베 정권이 발표한 한국에 대한 경제보복 조치로 확실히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는 아베와 일본 회의의 야욕은 단순히 한국의 친일 정부를 세우는 것에서 그치지 않는다. 그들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제이 차 세계대전에 패해 항복하면서부터 다시금 전쟁을 계획하고 치밀하게 준비해왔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무모한 야욕을 실험할 수 있는 첫 단계로 반도국인 대한민국을 겁박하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겁박의 실질적인 출발은 아베 총리의 오른팔이라 할 아소다로 부총리 겸 재무장관의 발언이었습니다. 아소 부총리는 이천십삼 년 헌법 개정 논의에 관해 독일 바이마르 헌법도 어느새 나치 헌법으로 바뀌어 있었다. 아무도 알아채지 못했다. 그런 수법을 배우면 어떨까라고 강연에서 발언했었습니다. 미국의 유대인권 단체와 중국 외교부 등이 비난 성명을 발표하는 등 국제적 비판이 일어나자 아소다로는 발언을 철회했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히틀러와 나치를 찬양한 이유는 그가 실제로 히틀러나 나치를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음을 반영한 것이며 배후엔 항상 아베가 있었습니다. 끝으로 이번 캠페인 총괄 책임을 맡은 이재석 대표는 아베와 히틀러의 얼굴을 일체 보정 없이 두 얼굴을 합쳐놓고 보니 눈 밑의 주름이나 눈매, 얼굴형 등 이목구비의 배열이 정말 소름 끼칠 만큼 흡사하여 작업하는 내내 소름이 돋았다고 전했습니다. 헌법 개정으로 전쟁 국가로 다시 나가려 하는 아베 정부, 우리 국민과 정부가 현명히 대처해야 할 시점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